719페이지 에스라 7장, 에스라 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10절 한 절만 읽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7장입니다. 에스라 7장 10절입니다. 시작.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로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자, 우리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전 영광보다 이후의 영광이 더 크리라. 우리가 50년이라는 세월을 어떻게 우리 한누리 전원교회가 50년 동안 어떻게 거쳐서 여기까지 왔는지를 우리가 영상을 통하여 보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전 50년의 이 영광보다도 앞으로의 이 50년이 그 영광이 더 클 것을 우리는 기대하면서 우리가 또한 마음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전 영광보다 이후의 영광이 더 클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갈 건가? 자, 우리 말씀 요약의 1번을, 주보에 나와 있는 말씀 요약의 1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을 길러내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은 사람을 길러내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에스라 7장 1절 보십시오. 7장 1절에 보면 어떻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까? 시작. 2일 후에. 자, 2일 후에라는 표현과 함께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뭡니까? 무슨 일이 있은 후에라는 이야기일까요? 성전이 지어지고 난 이후란 얘기입니다. 지어진 성전 안에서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성전 봉헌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첫사랑의 감격들을 다시 기억하면서 유월절 제사를 재건된 성전 안에서 드렸습니다. 그것을 다 한 후에라는 뜻입니다. 요즘에 우리가 수요 예배에 에스라와 느헤미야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관통하는 주제가 뭐냐면 하나님 성전 건축입니다. 하나님 성전 건축. 그런데 에스라 6장에서 이미 하나님의 성전이 다 지어졌어요. 자, 그런데 오늘 7장에서 시작을 어떻게 시작하고 있느냐? 여전히 이 일 후에라고 하면서 이 성전 건축의 주제를 계속해서 붙여놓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전이라는 것은 건물만 지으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건물만 지어지면 성전이 완성되는 게 아니에요. 지어진 건물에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사람이 길러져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회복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성전 건축의 또 다른 측면이란 얘기죠. 그래서 이 일 후에라는 이 단어와 함께 성전 건축이 끝나지 않고 이제 다시 한번 이 성전 지어진 이 건물 안에 무엇이 길러져야 된다고요? 사람이 길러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길러지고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가 회복되는 것이 성전 건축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란 얘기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교회가 당면하고 있는 중요한 필요입니다. 우리가 보아온 것처럼 우리의 앞세대들은 맨땅과 같은 곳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교회를 지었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 시대, 우리 교회의 시대적인 부름은 다름 아닌 사람을 길러내서 공동체를 회복해 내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사람들을, 이 불의하고 패역한 시대에 거룩하고 성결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길러지도록 만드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주제란 얘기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공동체에 필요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 50년 지나온 50년 이후에 이제 50년을 바라보는 오늘 우리 교회의 시대적인 부름입니다. 건축되어 있는 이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의 사람을 길러내고 공동체를 회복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자, 오늘 7장에서 한 사람을 보내시죠. 그를 누구를 보내고 있습니까? 에스라를 보내고 있습니다. 에스라라는 한 인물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에스라의 주된 역할은 뭐냐? 건물을 짓는 게 아닙니다. 건물을 짓는 것이라기보다는 말씀으로 사람을 길러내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이 에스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길러내고 공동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보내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스라는 어떤 인물일까요? 자, 오늘 1절에서 5절까지를 보시면은 뭐가 나오고 있죠? 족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라의 족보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에스라 누구로부터 시작하는가요? 자, 5절 끝에 가보시면 누구의 16대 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아론의 16대 손으로 지금 에스라가 누구의 자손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에스라를 소개하는데 지금 아론이 나오는 이 족보가 제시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동체의 부흥을 가져오고 사람을 기르기 위한 가장 적임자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지금 적통의 혈통을 이어받고 대제사장의 가문을 잇고 있는 바로 그 사람이다. 그것을 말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가장 적임자라는 얘기. 어떤 면에서 또 다른 성전 건축을 해야 하는 사람을 길러내고 공동체를 회복해내는 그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최고의 적임자, 그가 누구라고 지금 밝히고 있는 겁니까? 에스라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이 바로 1절로부터 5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족보의 이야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사람을 길러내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사람이 필요해요. 어떤 사람이 필요할까요? 자, 우리 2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번입니다. 시작. 말씀에 헌신된 사람이 필요합니다. 자, 에스라를 성경이 소개하면서 여러분과 저에게 지금 족보보다도 더 힘주어 말하고 싶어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6절부터 나와요. 우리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 시작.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자, 10절로 가보시면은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자, 11절로 가보시면은 이 11절은 앞에 10절까지와는 조금 다릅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말을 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자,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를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11절에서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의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 이렇게 부르고 있죠. 자, 12절로 가보십시오. 12절에서는 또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자, 여러분, 지금 에스라를 부를 때 이방 왕 아닥사스 왕조차도 소개를 하는데 뭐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율법의 학자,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
12절에서도 뭐라고요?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 지금 본문이 이 에스라를 소개하면서 지금 어디에 초점 맞추고 싶어 하고 있습니까? 어디에? 율법의 학자요, 율법에 익숙한 사람이요, 율법에 완전한 사람이요 하면서 에스라를 제일 어디에 연결시키고 있어요? 바로 율법의 말씀과 연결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의 키포인트예요. 사람을 기르는 일 중요합니다. 이거 동의하지 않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시대의 부름은 사람을 잘 기르고 그 길러진 사람들과 함께 언약의 공동체를 세우는 것, 이거 동의하지 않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람을 기를 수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기르고 언약 공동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에스라라는 인물을 보내주셨는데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능수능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많은 연구를 해서 학자라고 불리우는 인물이라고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여러분과 저에게 제시하는 사람을 기르는 방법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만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말씀이 사람을 자라게 하고 사람의 중심을 바꾸는 결정적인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이라고요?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말씀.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변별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약해져 있는 이 시대의 절실함이 무엇이 절실함이겠습니까? 말씀의 부흥이 절실하다는 얘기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유일하고 참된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기른다고 할 때 너무너무 중요한 것, 그래서 무엇이 중요한가요? 말씀에 헌신된 사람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공장에서 막 물건을 찍어내는 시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키우는 것도 마치 찍어서 사람을 찍어내서 사람을 키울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키우는 것이, 키워내는 것이 쉬워요, 어려워요? 이건 공장에서 찍어내는 제품이 아닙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키워내는 데 있어서 쉽게 생각해요. 그냥 좋은 학교에 보내면은 그런 사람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학교 보내면은 좋은 사람이 나옵니까?
여러분, 사람은 공장에서 제품 찍어내듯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존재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좋은 학교 들어가서 좋은 선생님 만나면 여러분 사람이 길러지나요? 아니에요. 사람의 변화라는 것은 그렇게 쉽게 오지 않습니다. 사람을 길러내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름 아닌 말씀에 헌신된 사람이 사람을 길러야 사람이 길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공장에서 제품을 찍어내는 것처럼 큰 규모의 강당에서 여러분 선생님의 강의 듣고 나면 사람이 바뀌고 길러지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의 붙들림을 받은 사람이 그 붙들려 있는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기르기 시작해야 사람이 길러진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다음 세대를 길러야 한다고 말을 참 많이 합니다. 그렇죠. 다음 세대 우리 길러내는 거 중요하다고 다 동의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사람을 기르는 길이 그렇게 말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말씀에 헌신된 에스라 같은 인물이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되었던 것처럼 말씀에 헌신된 사람이 없이는 사람이 길러지는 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은 말씀에 헌신하는 자리에 들어가셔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을 걸고 복종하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것을 따라서 가치관을 형성하고 그 형성된 가치관을 따라서 사람을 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란 얘기입니다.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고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세우는 길은 말씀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말씀 위에 서야 합니다. 말씀 위에 복종하고 사람들을 길러줘야 제대로 된 교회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교회에 모여가지고 자기 경험이나 얘기하고 자기 판단을 따라서 여러분 살아가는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이 분명하게 말하면 경험이 어떻든지 간에 자신이 판단이 어떻든지 간에 그 관계없이 자기를 말씀 앞에 굴복시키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교회는 언약 백성의 공동체라고 합니다. 언약 백성의 공동체. 왜? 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면 생명 걸고 복종하는 그런 공동체가 교회란 얘기예요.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정말 말씀에 헌신되고 말씀에 충성된 사람들이 등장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에 소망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세워나가는 소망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을 키우는 공동체가 돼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말씀에 여러분의 생을 그러기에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기 어렵다고 쉽게 입으로 내어뱉고 뒷걸음질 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저 주일날 교회당에 와가지고 목사 설교 한 편 듣고 그리고 나서 일주일 동안 말씀을 한 번도 안 보는 사람들이 허다한 시대가 오늘날 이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헌신하는 자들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사람이 길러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목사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말씀에 헌신된 사람들이 나와야 됩니다. 시간을 말씀에 헌신하고 우선순위에 여러분 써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안 열면서 드라마와 컴퓨터와 스마트폰은 수없이 열어 젖히면서 여러분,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의 영혼과 육체에 아무 보탬이 되지 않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저 욕망에 부추기는 것에 끝없이 우리가 몰려가는 이 시대 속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말씀에 헌신된 사람이 되어야 우리 이후에 50년이 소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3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가르치기로 결심해야 합니다. 에스라를 소개하면서 여러분, 율법에 익숙해져 있고 율법에 완전하고 율법의 학자로 소개했는데 에스라가 10절에서 또 어떻게 결심했다고요? 에스라가 어떻게 결심했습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에스라는 이미 별명이 있는 사람이에요. 무슨 별명입니까? 율법의 학자요, 율법의 완전한 사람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왕이, 심지어 이방 왕이 에스라를 뭐라고 불렀을 정도로, 정말 말씀에 완전한 사람으로 불렀을 정도로 그만큼 깨어있고 헌신된 사람이 에스라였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라가 예루살렘 성에 올라와 가지고 한 결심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기로 결심합니다. 연구해서 깨달은 바를 삶으로 살아내기로 결심합니다. 삶을 살아냈던 그 귀한 진리의 말씀을 남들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이런 결심하기를 촉구합니다. 말씀을 연구하기로 결심하십시오. 옆 사람에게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연구합시다. 깨달은 말씀을 삶으로 살아냅시다. 살아낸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합니다. 에스라와 똑같은 결심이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성경에 대한 지식이 너무 피상적인 시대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의 아픔입니다. 성경을 몰라도 너무 몰라요. 여러분, 성경을 너무 피상적이고 형식적으로 알아갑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십시오. 어느 만큼 읽으시라고요? 어느 만큼요? 자기 나이만큼 읽어내셨죠? 어린애들은 짧으니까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의 인생이 긴 연수를 거쳐오신 분들은 여러분 그 나이만큼의 성경이 읽어져야 됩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50번 읽었으면은 성경에 어떤 사람이 돼야 돼요? 말하면 툭툭 튀어나오시죠? 네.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과 평생의 삶을 지배하는 이 말씀, 여러분 말씀과 관계된 책들이 좀 집에 있습니까? 그냥 성경책 딸랑 한 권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연구하려면 뭔가 성경에 대한 다른 책들도 좀 사셔서 보시기도 해야죠. 말씀에 헌신하고 말씀에 부응하는 일이 없이는 여러분 사람을 기르는 것, 여러분 정직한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말씀에 헌신한 자가 나오지 않으면 사람을 기르는 것은 절대로 못하는 거예요. 말씀을 연구하기로 결심하고 깨달아지고 보여진 그 하나님의 귀한 말씀대로 살아내기를 결심해야 됩니다. 이 귀한 말씀은 여러분 머리 좋은 사람들만 깨달아지는 게 아니에요. 머리가 좋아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책이 아닙니다. 말씀은 순종하는 사람들의 책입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순종하는 사람들은 성경이 열려요. 하나님의 그 귀한 말씀을 순종해 본 사람들만이 아는 지혜와 지식을 열어주는 책이 바로 성경이거든요. 말씀을 깨닫는 것 절대로 만족하지 말고 손발로 준행해 내십시오. 살아낸 그 귀한 진리를 남에게 가르치십시오.
여러분, 사람을 가르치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운 일입니다. 교회에 여러분 수많은 봉사들이 있지만 사람을 가르치는 일은 잘 안 하려고 해요. 우리 교회가 정말 해마다 교사 모집하잖아요. 그럼 교사에 지원하는 사람이 해마다 몇 명이나 될까요? 한 사람도 없어요. 웃을 일이 아니에요. 우리의 미래입니다, 이게 지금. 사람을 양육하고 사람을 위해 기르는 일에 헌신하는 사람이 적다란 얘기예요. 너무 적어요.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양육하는 일에 헌신하는 사람이 여러분 되어야 하는 거예요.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말씀에 헌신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가장 귀한 섬김은 다른 섬김이 아니에요. 말씀에 헌신되어서 사람을 양육하는 일. 여러분, 그것이 최고의 가치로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구역장님들이 무슨 이야기 하십니까? 배운 말씀들을 여러분들의 삶에서 연구하고 준행하고 그것을 흘려내야죠. 지역장님들은 구역장들에게 각 구역에서, 교사들은 각 어린 아이들에게 말씀은 가지고 영혼들을 섬기는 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만큼 이 땅에서 영화로운 게 없어요. 여러분, 말씀에 헌신된 사람들을 길러내서 파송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에스라처럼 이 시대를 섬기는 바른 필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꼭 그런 결심, 다짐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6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6절 끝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말씀에 헌신되어 살면요, 불신자인 아닥사스다 왕이 보아도 사랑스럽더라는 거예요. 생명 없는 자라고 해서 여러분 제대로 믿고 말씀에 헌신되고 충성된 사람 모르는 게 아닙니다. 다 보고 다 깨달아지고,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들을 존경하는 것이 여러분 세상이에요. 세상도 말씀에 헌신되고 충성된 사람을 존귀 여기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종교인으로 만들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사회를 바르게 섬기고 정말 불신자들조차 인정하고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런 사람들이 길러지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만드는 하나밖에 없는 길이 뭐라고요? 말씀에 헌신한 사람이 사람을 양육하고 길러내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를 향한 부름 감당해야 합니다. 지난 50년 동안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렇지만 또 다른 중요한 부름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능가하는 다른 다음 세대 길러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너무나 중요한 부름입니다. 우리 교회 이거 감당해야 됩니다. 이제는 지난 50년의 역사 뒤로 하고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너무나도 중요한 그 시대적인 요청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어떤 사람이 나와야 된다고요? 말씀에 헌신된 사람들이 이곳저곳에서 우후죽순처럼 나와야 됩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말씀에 헌신된 사람을 통해서 다음 세대가 양육되어지고 다음 세대가 길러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난 50년 동안 교회를 세웠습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오늘 본문처럼 이전 영광보다도 이후의 영광이 더 크기를 우리는 기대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세워갑니다. 우리 시대를 능가하는, 정말 우리를 능가하는 탁월한 다음 세대들이 나올 수 있기를 우리는 부름받고 있는 겁니다. 이 시대의 부름 앞에 여러분이 정말 신실하게 반응하고 정말 지난 50년 여러분 그렇게 추억만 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50년을 개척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출중하고 더 탁월한 다음 세대들이 반드시 길러지도록 우리 해야 하겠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에서는 점점 수가 줄어간다고 탄식들만 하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정말 마음 아픈 이야기들만 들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 살아있는 이 부흥이 와서 정말 우리가 소망하는 더 탁월한 다음 세대가 그저 희망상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실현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어떠함과 관계없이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많은 한계, 어떻게 보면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전 영광보다도 이후의 영광을 더 크게 하시는, 더 출중하고 더 탁월한 다음 세대를 길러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세상을 축복하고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고 정말 부흥과 회복과 하나님의 집을 찾는 그런 복된 일이 풍성하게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 찬양합시다.